플딱 아재. 장풍 이 자식아, 선제 공격을 없애버려야 돼.
이 영혼이 내
선제 공격 룬을 들었지만 쓸 수 없게. 화약통, 평타, 장풍, 평타. 아, 이 형님 잘하는데요, 이거? 어, 딜교환 야무진데? 참교육 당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죽음은
야, 첫, 첫 스킬 화약통 찍고 이렇게 야무지게 딜교하는 사람 오랜만에 보네요. 보통 그 딱총 찍고 딜교하는 사람들은 많이 봤는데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상당히 야무지다. 장풍. 자, 선제 공격 아직 일 원도 못 뜯었죠.
쓰레기 같은 놈.
어, 화약통 스택 달달하고 십 원 너무 좋고 장풍 이 레벨 스택 하나 둘 평타 너무 좋고 장풍 선제 공격 꺼버리고 대포 스택 달달하고 warding.
심
자, 마나 살짝 채워주면서 장풍. 자, 갱플랭크 피가 없죠? 이제 슬슬 좀 두려워지기 시작하죠? 자, 아직 점화를 조금 참읍시다, 이거. 장풍. 자, 피 말려 죽여. 마나가 없죠, 이제?
신의 은총
자, 뭔가를 하고 싶지만 마나가 없죠? 자, 요런 식으로. 개같이 댄스 쳐주면서 장풍 점화 대가리로 마무리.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우리 시청자 형님, 예, 컨트롤 에프 삼, 예, 훈수 너무, 너무 좋습니다. 예, 훈수 덕분에 솔킬 땄네요.
저 세상으로의 여정
너무 나이스죠. 자, 집에 갔다 와. 상당히 야무지죠? 자, 갱플 상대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그냥 장풍만 깔아. 깔다 보면은 시름시름 앓잖아. 그때 그냥 개같이 달려가. 정말 쉽죠?
끝나지
너무 쉽다. 아.
이거 사실 저 댄스를 잠깐 까먹고 있었는데 우리 채팅창에 어떤 형님이 컨트롤 에프 삼을 섞어주십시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살짝 봤거든요. 그 형님 때문에 땄네요. 춤 안 췄으면은 갱플이 앞으로 안 나왔을 것 같은데.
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예, 나서스의 그 검무, 검무가 상당히 모션이 빡친다.
떨어지되 지저분하고 물어들이지.
아, 괜찮아. 장풍 이 자식아.
금화를 내놓아.
자, 미니언 장풍 요거 조금 해가지고 뭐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요거 따갑습니다, 상당히. 자, 선제 공격 꺼버려.
시대를 쓰레기 같은
선제 공격 룬이 그 이름, 이름값을 하는 룬이거든요.
떨어지되
지가 이제 먼저 때려야 효과가 있는 룬이다. 지가 먼저 쳐맞으면은 룬이 그냥 꺼져버립니다. 지금 획득한 골드가 영 원이죠. 일 원도 못 뜯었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대일.
선제 공격 나왔을 때 바로 꺼줘. 꺼주면서 살짝 빠져. 그러면 아무리 때려도 돈을 일 원도 한 푼도 못 뜯는다. 사실상 이제 갱플은 룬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사후 그 사이에 영생이
자, 본캐에서 그래도 날고 긴다 하는 에메랄드 갱플도 두드려 패는 접니다. 골드 형님으로서는 이제 살짝 무리가 있다. 자, 나는 너를 때릴 생각이 없다라는 것처럼 이제 연기를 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진짜 중요할 때 개같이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싹 이제 약간 빌드업, 살짝 빌드업 해주면서,
이 지나가는군.
자, 확실하게 잡아야 돼. 확실하게. 갱플은 이제 어중간하게 하면은 제가 역관광을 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갱플의 화약통을 깬 다음 댄스를 쳐라. 아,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 자, 집 갔나요? 어, 이 형님은 그래도 집을 갔네요. 자, 일단 궁을 라인에 써줬다. 이러면은 우리 편한테 갈 궁이 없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개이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꿀열매 먹고 버텨.
인간이 내장을 보고 미래를 보는 정술이지.
좀 더 버텨. 예, 킬각이었는데 야무지게 눈치 까고 집에를 가버렸다.
선제 공격 꺼버려. 너에게는 선제 공격 룬이 없어.
쓰레기 같은 놈.
개같이 달려가서 평타, 평타 살짝 빠져주면서 장풍 대가리 여기까지. 딜교 깔끔하죠? 집에 갔다 왔다고는 믿을 수 없는 체력 상태. 개같이 달려주면서 대가리, 평타, 대가리로 마무리. 어때요? 정말 쉽죠?
과거에
갱플은 이제 이렇게 잡으셔라. 너무 쉽다. 바로 집에 가줍니다. 아, 이거 브라이어 궁 온다. 빨리 집에 가야 돼. 빨리, 빨리 집에 가야 돼. 그렇지. 깔끔했다. 상당히 깔끔했고.
제압되었습니다.
자, 갱플랭크 지금 팔 분 동안 선제 공격 한 푼도 못, 뜯, 못 뜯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풀다가 아재 숨막히는 지력이다.
시험하려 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피해주면서 이 자식아. 살짝 빠져.
정화를 내놓아.
살짝 빠져. 한 푼도 주지 마. 한 푼도, 한 푼도 주기 싫어. 아! 아, 이번엔 뜯기겠네요. 각이 안 나와가지고.
지켜보고 있어.
그렇지. 선공 꺼버리고. 슬로우 걸고, 대가리. 평타. 난입 터뜨려 개같이 도망가.
쉽게 안 되지.
개같이 도망가. 장풍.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
자, 이 형님 이제 살살 빡치기 시작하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춤을 춰.
우리 집안 감 잡았다. 몹쓸 몸이 다시 배에 오르셨다.
갱플도 이제 기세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 같이 춤을 추고는 있지만
뭐 그냥 먹.
무력의 차이가 너무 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귤이야. 하! 버러지들 화약맛 좀 보라.
장풍 이 자식아 못 맞췄고. 까비. 자, 점화 십구 초, 십팔 초. 선제 공격 바로 꺼버려. 나오자마자 꺼버려.
하얘져서 안 될 것도
갱플랭크 상당히 당황스러울 겁니다. 아, 나는 선제 공격 룬을 들었는데 왜 난 한 푼도 뜯을 수 없는 것이지? 그것이 바로 풀다가 아재의 숨막히는 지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점화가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슬로우 점화 대가리로 난입을 터뜨린 다음에 개같이 달려. 장풍 깔고 평타. 어때요? 정말 쉽죠?
과거는
이게 바로 피에이씨엠 풀다가 아재 더 캐리 머신의 컴퓨터 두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선생님들. 아, 브라이어 궁 잣됐다. 장풍 미리 깔어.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살짝 죽어주면서 빠르게 귀환. 게이드. 람머스 형님 굴러봐요. 그렇지, 굴러봐요. 박아봐요. 그렇지. 죽을 것 같다 왠지. 빠져봐요.
제발 슬로우 장판 대가리 살짝 피해주면서 평타 살짝 피해주면서 대가리 살짝 피해주면서. 그렇지. 아! 선제 공격 뜯겼다.
쓰레기 같은 놈.
아, 람머스 형님 영양실조네요. 갱을 너무 많이 다닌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람머스는 이상하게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이랑 챔프의 그 압박감 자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자, 대포 먹어주면서. 자, 여기서 이제 칼춤을 한번 추겠습니다. 자, 승리를 기원하는 나서스의 칼춤. 야무지게 칼춤 쳐주면서 스택 쌓아주고.
신의 은총에 따라.
자, 칼춤 쳐주면서 먹어주고, 칼춤 쳐주면서 먹어주고, 선제 공격 꺼버리고, 슬로우 걸고, 대가리 난입 터뜨리고, 평타 살짝 앞으로 앞질러 가면서 대가리 궁을 켠 다음에 점화 걸고 대가리 평타.
적을
그렇지. 깔끔하게 점화딜까지.
주지.
자, 일부러 궁을 안 켜고 좀 맞아줍니다. 그래야 이제 지가 이길 것 같거든요. 싸우다 보면. 바로 궁을 켜면은 개같이 도망가면은 이제 약간 닭 쫓던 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닭 쫓던 아지르 쫓던 나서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조금 쳐맞은 다음에 이제 궁을 켜는 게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집에 빨리 가.
결코 들을 수
곧 소멸됩니다.
예, 오늘은 롤이 너무 재밌네요. 본캐로 개고통 받고 왔거든요, 근데. 아, 이거 팔십삼 원 뜯었네. 두 번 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유체화 이십사 초다. 선처 없다.
Double kill,
선처 없다.
triple kill
아, 우리 베인 어머니 트리플 킬. 갑자기 인생 역전해버렸고. 자, 여기서 궁을 켜. 아장아장 너무 싫고. 난입 터뜨리고 대가리 장풍 개같이 달려. 개같이 달려. 슬로우 대가리 잡아주면서 니코 덤벼보든가. 니코 대가리 개같이 따라가지 말고 개같이 도망가. 개같이 도망가.
죽은 별들의 무덤일
가끔은 나도 여성성을 간직하고 싶을 때가 있지. 개같이 도망가. 자, 살았죠? 개이득이죠? 여기다, 여기다 와드 받고 집에 갑시다. 됐다, 됐다. 깔끔했다. 자, 텔레포트까지 뺐죠?
됐습니다.
아, 초포탑. 아, 뭔데 갱플 이거? 뭔데 이 사람? 갑자기 왜 이러? 난입 터뜨려. 원거리 난입 터뜨리고 대가리 개같이 달려주면서 나란히 달려주면서. 이것이 바로 페이스 메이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순식간에 안에 지나갈
자, 갱플 형님 아직도 말파이트 밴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나서스 밴을 하셨어야죠. 아, 우리 람머스 형님 졌어 안함 나왔습니다. 큰일 났네요. 아직 안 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주면서.
공허하구나.
근데 람머스 형님이 살짝 삐져가지고 멘탈 케어 살짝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슬로우 걸고 톡 때려주고 한 번 더 톡 때려주고 반피 다 갖고 너무 좋고.
이 또한
장풍 살짝 빠져. 자, 이거 베인 어머니가 옆구리치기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맵을 좀 잘 봅시다. 자, 빨리 선체를 뽑아야 돼.
우리는 과거의
선체를 빨리 뽑아야 되기 때문에. 아, 누가 좀 와가지고 갱플한테 한번 대주고 갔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죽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자, 야무지게 여기 숨어있나요? 여기 숨어있지. 점화 난입 터뜨리면서 대가리 평타 들어가라 이 자식아. 피에이씨엠 플딱아재 너 캐리 머신의 압도적인 돌파력이다 이 자식아.
파괴되었습니다.
어, 말파ban 하지 마라. 갱플 할 거면 나서스 밴해라. 짱나게 하지 마라. 자, 바로 바로 참교육 해주면서 자 이제 반대편 공사 들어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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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다 됐다. 자, 쓰자마자 또 이 분이죠. 이 분 지나면 또 씁니다 이거. 아, 람머스 형님 또 왜 여기에서 잠복 근무를 하고 계시나요? <laughs> 아르마딜로 너무 귀엽고 너무 앙증맞고. 자, 니코 이 요망한 것이 저를 이제 막겠다고 딱 앞에를 이제 가로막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도 이제 상당히 건방지죠. 예, 저는 이제 아, 애들 오나보다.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저는 이제 물몸 나부랭이가 제 앞길을 막는 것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살짝 빠져. 전진을 좀 해보세요 선생님들. 당신들이 전진을 해야 나도 전진을 할 수가 있다. 베인 온다. 베인 온다. 바론 가라 제발. 바론. 베인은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바론을 좀 가봐 제발. 바론을 가라 제발. 바론을.
말아요.
자, 바론을 가세요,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디 한번 딱 읽어보시면은 감이 올 겁니다, 제발.
적을 처치
총
자, 모를 수 있어. 모르는 건 죄가 아니죠, 선생님들. 근데 이제 알려주는데 듣지 않는 거는 이제 거기서부터는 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제가 bottom을 뚫을 때 애들이 저를 막으러 오면 그때 바론을 가세요 라고 이제 친절하게 적어줍니다.
끝나지 않는
아, 근데 이 베인 어머니가 자꾸 제 쪽으로 포지션을 잡고 있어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심판의 시간이다.
자, 브라이어 지금 밑에고 니코도 여기 있고 미드라도 조금 밀어보세요, 선생님들. 베인 어머니 오는지 와드로 체크. 살짝 빠져. 브라이어 지금 옆에 다 왔다 이거. 브라이어 왔다 이거. 자, 여기서 어그로를 해. 어그로를 해야 돼 여기서. 그렇지. 아, 근데 베, 베인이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되지 않을까요? 이 대 사인데. 아무리 우리 편이 그렇지. 바로 먹다가 그렇지. 베인 잡으면 되잖아. 잘하고 있다 친구들아. 아, 잣됐다 이거. 잣됐다. 잣됐다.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아, 이거는 대포 라인일 때 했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넷이서 베인 유미 하나 못 잡는 건 이거는 좀 그러네. 해봅시다. 한, 한 번만 해봅시다. 자, 슬로우 걸고 장풍 깔고 대가리 바로 마무리 해주면서
집중하세요.
궁 써주면서, 아, 역시 슬로우 걸고 대가리.
더블 킬.
흔들리지 말아요.
아, 안 돼, 안 돼. 역시 한타는 안 돼. 아, 다시 한번 데이터 쌓았죠? 어, 한타는 안 돼. 아, 됐다, 됐다. 데이터 쌓았다. 굳이 안 쌓아도 되는 데이터 쌓았다. 자, 이러다가 거의 무슨 데이터 베이스, 데이터 기지 되겠습니다. 이거. 잣됐다. 아, 뭐, 못 막으면 져야죠. 뭐, 이런 판도 있는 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됐다, 됐다. 아, 그래도 저는 이제 갱플 잡는 법 딱 보여드렸죠. 어, 이게, 이게 롤이다.
적은 전설적
이게 협곡이고.
내 인내심을
적이 학살 패배.